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랜만에 또 라이브를 켰습니다. 지금 주차장 지하 8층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8층은 차가 거의 없고 거의 텅텅 비어 있어서 이렇게 차 사진 찍기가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프라이즈, 네, 지원님, 그리고 고영준님, 윌리엄님, 김빈님, 다들 반갑습니다. 네, 지하 8층이에요. 8층. 네, 안녕하세요. 김빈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R8 사진을 제대로 찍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연휴 마지막 날에 잠깐 나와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차 사진 찍을 때가 마땅하지가 않아서 지금은 밖에 비도 오고 주차장에서 찍고 있는데요. 마침 오픈을 하고 있네요. 와우. 생각보다 빠르죠, 속도가. 네, 네, 지하 8층이에요. 아, 흰둥이 알파를 데리고 8층에 왔네요. <laughs> 맞습니다. 라임 장난 아닌데요. <laughs> 래퍼신가요? <laughs> 네, 지금 오픈을 찍고 있는 중. 네, 마땅치 않아서 실내 촬영도 괜찮아요. 멋지다. 키키키 뚜껑 빨리 접혀요. <laughs> 네, 흰둥이 지금 예쁘게 사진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아이들링 배기음이 살짝씩 나고 있는데요. 이 배기음마저 좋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보도록 할게요. 오.
오. 지금 JIAHN 이렇게 앞에 번호판에 걸어놓고 찍고 있습니다. 되게 귀엽죠? 이거 우주 오빠가 선물을 해주셨어요. 아, 남자친구 연구자 측량하는 사람 같아요. <laughs> 뭔가 별 측량하는 그런 느낌이 들죠? 네, 엄청 초집중 중입니다. 지금 말 걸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 아, 아.
아! 아, 망했어.
제가 말 걸어서 망했습니다. <laughs> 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원님. 뭔가 해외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유럽식 번호판이라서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네. 네, 아, 아르바이트. <laughs> 와. 예쁘죠? 진짜. 이러고 놉니다, 여러분. <laughs> 저희 이러고 놉니다. <laughs> 차사진 찍으면서 네, 유럽식 길어서 이렇게 골랐어요. 앞에 TV, JIAHN 이렇게. 네, 차쟁이들의 특징입니다. 아, 어떻게 찍어야 내 차가 잘 나오나. <laughs> 사진 찍는 사람이라 너무 주차장 사진이 어려웠는데 잘 보고 배우겠습니다. 이런 콘텐츠 좋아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보통 주차장에서 찍을 때는 주차장이 아무리 형광등이 밝아도 사진은 어둡게 나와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삼각대를 사용합니다. 삼각대 없이 그냥 찍으면 어쩔 수 없이 흔들림이 발생이 돼서 네.
여기 보여드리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삼각대를 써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혀 흔들리지 않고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네, 이것도 오빠가 아주 멋있게 나왔죠. 예. 칩 멍크님 안녕하세요. 혹시 광교 쪽에 사시나요? 영상에서 광교 자주 지나가시던데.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광교 살고 있습니다.
네. 흰둥이 연기 흰색, 연기도 흰색? <laughs> 지금 휘발유 냄새가 막 풍겨오는데 이런 냄새조차 좋네요. <laughs> 이 정도 거의 <laughs> 차 도라이. <laughs>
차도라이?
차 도라이. <laughs> 아, 저도 광교 사는데 호수공원 바로 옆이에요. 미니 로드스터도 가지고 있어요. 아, 정말요? 되게 가까우시다. 저희도 호수공원 자주 가요. 산책하기 좋고 요즘은 날이 좀 추워가지고 날이 풀리면 다시 산책을 가려고 합니다. 미니 로드스터, 오. 저도 전에 미니 로드스터를 탔었잖아요. 미니 로드스터는 정말 명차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뻐요. 귀엽고. 네, 광교 호수공원 산책 그리고 흰둥이. 네, 흰둥이 끌고 <laughs> 호수공원으로 가서 산책을 하고 싶네요. 지금 연휴 마지막 날이라서 다들 안 주무시네요. 로드스터. R8이 저는 몰랐는데 V8이랑 V10 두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 10기통만 있는 줄 알았는데 8기통 R8도 있다고 해요. 네, 이렇게 저희 흰둥이는 10기통입니다. 여기 에스케이뷰 타워인가요? 아니요. <laughs> 거기는 아니에요. 그래요. 할 수 있을 때 실컷 해야죠. 젊을 때 열심히 놀고 산책하고 지내야 네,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게 저희. <laughs> 근데 하고 싶은 걸 하려면은 일도 열심히 해야 되더라고요. 8기통에 비해서 10기통이 더 조용한가요? 모토?
소리는 저도 8기통 한 번밖에 안 들어봤는데 그것도 커요. 비슷해요.
아, 비슷해요?
비슷해요. 엄청 크더라고요, 8기통.
근데 8기통은 보통 배기 튜닝 많이 하시지 않나?
튜닝은 10기통도 튜닝을 대부분 합니다. 안 하면 작아요.
오빠는 아예 순정이잖아요.
그때.
아, 돼 있어요?
지금 이게 순정 소리.
지금 순정 소리?
가변 닫아놓은 거.
아, 지금은 가변을 닫아놓은 순정 아이들링 배기음입니다. 네. 네, 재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쵸. 일 열심히 해야 대가가 비슷해요. 혹시 사시는 곳에 풀밭이 있나요? <laughs> 자세히 너무 깊게 파고 들어가면 곤란하기 때문에 <laughs> 노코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뒷모습도 되게 멋있죠? 지금 다시 닫고 있습니다. 오. 닫는데도 생각보다 오래 안 걸려요. 저는 이 마지막에 여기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이렇게 열렸다 닫힐 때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촬영을 거의 마무리하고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네, 칩 멍크님 혹시 지나가면 아는 척 해주세요. <laughs> 머스탱도 흰색 오픈카였는데 R8도 흰색 오픈카네요. 네, 어쩌다 보니까 흰색 오픈카로 다시 가게 됐습니다. 네, 오픈이랑 close가 생각보다 빨라요. 네, 맞습니다. 알아보시네. 지금 럭스티비 박감독님이랑 같이 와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딱 알아보시네요. 네, 지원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M4도 멋있죠? 오. 조금 조용한 것 같아요. 엔진음이 유럽차답게 샤프한 소리와 쌩쌩 느낌이 으르렁은 그리 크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살짝 하이톤의 그런 소리가 있습니다. 근데 막 듣기 싫은 건 아니고 듣기 좋아요.
이거 M4 차만 보고 럭스티비 박감독인 거 딱 알던데요?
아, 진짜?
네. <laughs>
실퍼가 좀 유명하죠.
<laughs> 여기 박 감독님이랑 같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빠는 촬영 다 끝난 거예요?
저는 끝났습니다.
이렇게 놓으니까
몇 분 보고 계시네.
오빠 머스탱도 흰색이고 이번에 R8도 흰색이래.
어? 머스탱 때부터 보셨나 보다.
그런가 봐요.
차는 인생이지.
<laughs> 럭스티비 모르면 간첩이래요. <laughs> 아주 겸손하신 럭스티비 박 감독님. <laughs> 이렇게 보니까 R8이 또 귀엽네요. 오!
박 감독님 관종이시네요.
<laughs> 이렇게 보니까 R8이 귀엽죠? 일단 낮고 조금해서 그런지 이렇게 우락부락한 M4 옆에 있으니까 귀여워 보이는 것도 같아요. 아, 지하라 그런지 렉이 좀 걸리나 봐요. 렉이 조금 있나 봐요. 네, JIAHN님도 남친도 그리고 여기 있는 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마지막 연휴이니만큼 아주 아주 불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차 사진으로. <laughs> 윌리엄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R8은 고급유만 넣어야 되나요?
카메라가 이렇게
일반유 넣으셔도 되는데 그러면은 좀 안 좋아요. 소리도 그렇고 대부분은 다 고급유로 넣으세요. 일반유 넣으시는 분은 아마 없을 거예요.
R8은 둥글둥글, M4는 우락부락. 맞습니다. M4도 멋지네요. 이게 색상이 멋있는 것 같아요. 색상이 멋있고, 네, 스포츠카나 슈퍼카나 고급유를 넣어야 도로 주행 성능이 최고로 끌어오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근데 한 번 일반유 놓으면은 계속 일반유 넣으셔야 되고, 한 번 고급유 놓으면은 계속 고급유 넣으셔야 돼요. 이게 두 개가 섞이면 안 되기 때문에. 네. 그 번호판으로 유튜브 홍보인가요? 맞습니다. <laughs> 이거를 하나 선물 받았어요. 알아보시네요. 유럽식 바바키 화이팅님 안녕하세요. 배기음 들려주세요 하시는데 지금 촬영 사진 찍고 있어가지고 사진 촬영이 끝나면 이런 각도 어떤가요? 오, 멋있는데?
아씨, F4로 찍었네.
제가 알기론 주유는 상관없는데 일반유 넣으면 성능이나 승차감이 안 좋다고 알고 있어요. 오빠 R8에 일반유 넣는 사람이 있나?
잘 없을걸.
일반 유나면 노킹 난다.
아, 엔진 노킹 나가지고
그지?
하이옥탄 휘발유 써야 돼. 고급유. 저게 그리고 엔진이 여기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 그 노킹음이 엄청 잘 들려요.
아, 진짜?
노킹 나면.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예요.
네. 멋지네요. 혹시 사진 찍고 계시는 장소 어딘지 알 수 있을까요? 여기는 개인적인 프라이버시 때문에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니면 나중에 그거 컨텐츠로 사진 찍기 좋은 곳 몇 곳 해가지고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면 되지.
아, 그래, 그래.
차 사진 찍기 좋은 곳.
저희가 여기 주차장 말고 <laughs> 아주 장기 프로젝트가 되겠네.
다 돌아다닌다고? 인당 한
<laughs>
그치.
번짜리인데?
한 달도 더 넘을 것 같은데 거의.
기억나는 게 강원도, 음, 광주, 멀다,
강원도 속초 가야 되고. 엄청 멀지. 그나마 가까운 게 서울?
태백 이런 데는.
저희가 지금은 밖에 비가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주차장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데 저희가 여태까지 찍었던 차 사진 명소를 이렇게 나중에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컨텐츠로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도 꽤 있어가지고 서울 편이랑 뭐 지방 편 이렇게 두 가지 할 수 있겠네. 음.
맞아. 그래야겠다.
서울에 은근히 많지.
서울도 좀 있지.
은근히 도심 내부 많지.
서울.
음.
삼성동
약간 도시 분위기로 찍는 게 많지, 서울.
제일 유니크한 데가 비밀.
<laughs> 네. 네, 나중에 럭스티비, 럭스님 알파리랑 같이 기회가 되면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제대로 된 컨텐츠를 만들어가지고 명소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오빠도 안녕 해주세요. 안녕.